여러분, 대기실에서 간지나게 축구공 차는 법.
이 아닌 나는 법.
오! 오! 가로등까지 올라왔어. 아니, 어디까지 올라간 거야?
어, 뭐야, 갑자기 잘 돼.
부모님이 직접 해보셨으면 하는 영상 이러면서 뭐가 왔어요? 딱 봤는데 축구공이? 이게 뭐지? 약간 잡기술인 것 같은데 <laughs> 애가 갑자기 공중부양을 하네? 이거를 대충 한번 볼까? 유튜브 각 날로 한번 먹어보. 올라가서 그냥 좌우로 왔다 갔다 하니까 되는 것 같은데? 버그 때문에.
꺼져.
아! 이러지 마. 어떻게 한 거지? 그 아저씨? 전혀 모르겠는데? 뭔가 되는 것 같기도? 아닌가?
안녕하세요.
너 할 줄 아니 혹시? 해봐. 야, 멈춰! 건들지 마! 다시 한번 볼까? 닫자마자 다다다닥 움직이네. 닫자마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오! 뭔가 알아낸 것 같기도. 오! 아닌가? 이런 것도 이제 친구들 사이에서 좀 해줘야 간지가 난단 말이지. 아! 더미님 hi. 더미님 이것 좀 보셈. 축구공으로 하늘을 날 수 있는 버그가 있대요. 어? 어? 방금 좀 날았다. 봤지? 버그 악용 밴이라고. 버그는 했어. 악용이 어디 있었는데. 악용이 없잖아, 악용이. <laughs> 버그 유포지. <laughs> 오! 오! 진짜 개빨리. 손가락 부러질 것 같아. 야, 와, 됐다. 찾았다, 방법. 여러분, 강좌 들어가겠습니다. 자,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자, 따라 마시면 돼요. 할 수 있다면 손가락이 마비될 수 있습니다. 시프트야. 시프트를 누르고 WASD를 부수는 거야. W W W. 겁나 빠르게. 아, 손가락이 너무 아파 근데. 오! 오! 가로등까지 올라왔어. 아, 내 손. 아. 진짜 내 손에 흑염룡이 날뛰어.
아씨, <laughs> 여기 핵 써요.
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? 점점 기술이 느는데?
여기 핵 써요.
기술이 느는데? 발기술 보여? 점점 박자감 늘어나는 거 보여? 자, 이제 더미님 하는 거 보자.
아, 원투에 바로 성공하는 거 보여드리죠.
아, 그치. 더 빨리, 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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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! 느려! 내가 마에스트로다. 내가 모차르트다. 라는 마음으로 더! 더! 더 빨리! 여러분도 할 수 있다. 물을 건너려 축지법을 쓰려면은 발이 물에 빠지기 전에 빠르게 다음 발을 바꾸면 돼. 이게 바로 만유인력의 법칙. 기가 막혀, 기가 막혀. 한 바퀴가 돌아 막 이제. 아, 그렇지. 뿌듯하구만.
어, 뭐야, 갑자기 잘 돼.
아니, 어디까지 올라간 거야?
갑자기 잘 돼. 갑자기 잘.
뭐야? 안 돼!
와. <laughs> 아니, 군돈 사세요?
말 걸지 마세요. 힘드니까. <laughs>
<laughs> 오, 숙련된 조교의 시방. 오, 노.
게임 멈춤.
어, 처박으셨는데요?
부정행위 프로그램 뭐야 유하. 근둔 버끗하다가 정지당한 유튜버가 있다.
그러게 드립을 좀 적당히 하시지.
그러니까 적당히 잘했어야지. 손흥민보다 잘하면 어떠냐 지금. 보고 있나? 맨체스터. 아, 재밌네. 이제 배그 하라 이건가? <laughs> 아, 이번 판 느그로 치킨시 5만원? <laughs> 느그를 들라고 내가? 이 베릴 이번에 나온 스킨이 뽑기인데 0.9%래요. 이거 뭐지? 광고 충전했는데 이상하다. 생각보다 돈이 너무 빨리 나가는데. 딱 나왔죠? 그렇지. 따따따따. M16 1%라고 안 했니?
M16이 너무나 반가웠던 하랑과 연두는 이것을 느그라고 부르기로 했어요.
응? 아, 이번 판 느그로 치킨시 5만원? 느그?
근데 김블루 여기 베릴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해?
베릴은 일단 들어보고. 와우!
오, 야.
야, 제이누리 그게 뿅 나와. 너무 이쁘고.
하지만 미션은 느그예요.
M16. <laughs> 아니 아들아, M16이 굉장히 이쁘구나. 명품인가봐.
이거 60만원짜리 M16이야. 어때?
엄마한테 들키면 죽는 거야. M16. 너무 싫고. 짜증나고. 오!
밟아! 밟아! 아니,
하나 잡았어. 오케이, 얘 잡았어. 거기만 잡아. 한 명만.
아, 에미사!
오!
오!
야, 우리 4명 닦았어? <laughs>
M16 가자!
이걸 살았다고? 이 M16의 재발견. 별로 발견하고 싶지 않았는데 진짜 쓰레기지.
<laughs> 와!
맞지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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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45 온다? 나무 뒤.
보여.
화염병! 집뒤, 집뒤, 김블루 오른쪽, 오른쪽, 김블루, 김블루 오른쪽, 오른쪽, 야, 나 살려줘, 나 살려줘, 내가 다른 거 볼게. 야, 멀리서 쏜다, 김블루!
내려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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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 우리 왼쪽에 붙어서 따개비 붙어 다니는.
안중.
오! <laughs> 이겼다! <laughs> 이겼다! 베릴 이겼다! 이걸 베릴을. 야, 베릴로 잡는 M16 어떻습니까? 별로 쓰지 마시고요.
나 놈.
될 때까지 갑시다. 블루쿤 키키으 15 올렸습니다.
예.
어?
오케이. 저는 돈에 자본에 굴복하지 않지만 사실 M16을 좋아하는 너가 이번 판에 개빡캐리 해주면 어떻게 잘할 수 있지 않을까. 나 기절.
와다시 M16 쓸 것도 됐어.
너는 왜 써?
5만원 받았어.
아이 미친놈. 한 명은 살아있어야 될 거 아니야. 제대로 맞췄어. 제대로 맞췄어. 죽었어. 나이스.
나이스. 발소리.
어?
290 발소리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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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맞다. 와, 어떻게 들었냐?
뭐가 들리더라고.
와우.
야호! 지프를 쿠페로 업그레이드했어.
너프된 거 아니냐? <laughs> 찌푸가 더 좋잖아.
와!
우와! <laughs> 야! 야!
<laughs> 나 둘 다 치이기 한 0.5초 전에 둘 다 숨 참아.
<laughs> 확인했거든. 난 죽을 목숨이라는 걸. 우와! 왜 16을 쓰고 있냐고 왕구? 아 너무 힘들어. 미션 걸렸단 말이야.
우리 서클 좋다.
얘들아 뭐야? 야, 삼뚝삼갑. 설마 일로. 저기 290도 하나 뛰어오고 빨간 옷. 저기 245. 저 능선 아래야. 내 앞에 보인다. 하나 기절.
나이스. 앞에 홀컷.
나이스. 그러면은 오른쪽.
논밭에 찌프 뒤에 있는 거 저기 있다. 길리 슈트.
됐고 길리 잠시만.
이 느낌이? 그래.
어디 쏘는데 어디 쏘지 이제? 어디 쏘는 걸까?
연막 아닌 듯? 오!
뭐야?
<laughs> 오, 방금 진짜 핵 같았는데? 연막 잡았어. 쟤 라스트야.
내가 차를 맞춰 놓을게.
오! 아이고, 쟤 엄폐물 없네?
아!
잘 가라. <laughs> 어때?
아 진짜 너무 힘들었어.
나. 어이요.
아 고맙습니다.
<laughs> 너무 깊어서 딸꾹질하는 거야?
나 딸꾹질이.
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 뭐야, 옆에 하나 더 하고 있었네. 배그를 하는 인싸 친구들이 PC방에서 이 짓을 한다? 핵인싸. 여러분들 할 수 있다. 개 힘드네 진짜. 여자는 이게 수건이 안 쌓여 있다며? 난 몰랐는데. 드라이기 무료냐고? 항상 무료인데? 내 평생 살면서 드라이기는 콘센트에 꽂혀있고 선풍기도 그냥 틀려있고. 오늘은 우리 집 낡은 물건 자랑하기 대회입니다. 박수! 제목 끝판왕. <laughs> 대한제국 1전 1천? 야 이거 뭔지 몰라.